김포까지 달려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이 차는 토레스 티 파이브 가솔린 깡통 이천팔백십만 원. 이 이천팔백십만 원에 뭐가 들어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야, 토레스 또 가져왔어요. 토레스를 리뷰하면은 너무 마음 아픈 게 관심도가 많이 떨어졌어요. 옛날 처음 토레스가 등장하자마자 그때는 이제 케이지가 아니라 쌍용 시절이어가지고 진짜 뭐 문을 닫네 마네 뭐 이거 나오네 마네 이야기가 엄청 많았는데 야심차게 마지막 한 방으로 토레스를 출시를 했죠. 근데 실제로 이 토레스가 생각보다 반응이 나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케이지가 이제 이 토레스를 기반으로 약간 회생을 한 그 이후에 이제 뭐 액티언도 나오고 무쏘 이브이도 나오고 이제 렉스턴 이제 풀 체인지 막 이렇게 쭉쭉쭉 나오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이 토레스가 그 당시에 왜 인기가 많았냐? 일단 딱 보자마자 이 디자인이 어때요? 개성 있는 디자인이잖아요. 쌍용 시절부터 픽업 트럭 혹은 이 좀 다부진 개성 있는 디자인이 이 쌍용의 시그니처였거든요. 근데 케이지로 넘어오면서도 이런 좀 단단하고 뭔가 좀 지바겐이나 랜드로버의 디펜더 같은 그런 느낌의 차로 출시를 했죠. 근데 이제 막상 나왔는데 초반에 나온 차들은 문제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뭐 변속에 대한 거 힘이 좀 딸리냐, 뭐 그다음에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좀 불편함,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근데 이제 실내 부분 변경되면서 약간 그런 부분도 개선을 한 차가 바로 이 토레스입니다. 저희가 최근에 토레스 이벤트 하고 있죠. 저희는 티 세븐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옵션 다 집어넣었는데 납입료가 사십만 원밖에 안 되는 거의 전국 최저가 제일 싸게 살 수 있다, 요거였는데 오늘은 이 토레스 깡통 모델 이천팔백십만 원짜리 요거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대박 대박. 여러분들 셀토스랑 토레스 가격 차이가 한 구백만 원 정도 나거든요. 근데 셀토스 가격에 토레스를 살 수 있다? 토레스가 무려 구백만 원이나 쌉니다. 렌트카에 한해서 월 사십만 원대 사십팔 개월 전국 최저입니다. 이거보다 싼 거 있으면 손 자르겠습니다. 지금 토레스 국내에서 가장 쌉니다. 월 사십만 원. 요거 지금 보면은 이거 허자거든요. 잠깐 요거 허만 보여드릴게요. 하! 의도치 않게 지금 이 렌트카를 이용하셨는데, 보통 이게 렌트 이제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은 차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일 년 정도 타고 반납. 나 다른 차 타볼래. 많은 차를 타볼 수 있잖아. 그래서 차주님은 딱 일 년 정도 타는 걸로 렌트를 했는데 무보증으로 일 년 정도 타는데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정도. 깡통 모델 티 파이브잖아요. 옵션이 사실 두 개 들어가 있거든요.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이랑 밸류 패키지가 들어가서 삼천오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저희는 티 세븐의 옵션이 다 들어갔는데 요거보다 월 납입금이 싸다. 그게 뭐예요? 진짜 싸다는 거죠. 솔직히 외관으로 봤을 때는 이게 깡통이냐 생각이 들 정도로 엘이디 헤드램프나 엘이디 디알엘, 안개등까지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게 나쁘지가 않아요. 요 휠도 십팔 인치입니다. 디자인이 개인적으로 나쁘지가 않아요. 이 토레스 자체가 되게 그 다부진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또 C필러 요런, 요런 부분들 이것도 많이 선택 안 하다 보니까 없어졌네요. 토레스 처음 런칭 행사 갔을 때 이거 투톤 있는 거 보고 어, 이거 생각보다 괜찮다. 아, 이거 투톤 이거 좀 선택하면 어떨까 했는데 그게 사라졌네요. 아, 역사 속으로 사라진 투톤. 그런 매물들이 어떻게 보면은 귀하죠. 토레스 저희가 영상을 이제 찍으려고 막 이제 엔카도 좀 뒤져봤어요. 왜냐면은 그런 얘기가 많더라고. 감가가 세다. 그럴 때 장기 렌트 쓰면 돼요. 우리 차주님처럼 이렇게 장기 렌트를 출고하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밸류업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갔습니다. 원래 이거 옵션 안 들어가면 십칠 인치 휠이거든요. 근데 요거 기본적인 것만 들어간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토레스가 처음 나왔을 때 이 외관 디자인에 많은 분들이 아, 차 잘 나왔다 이런 반응들이 있었거든요. 건곤감리의 요 테일 램프, 트렁크도 보면 어때요? 딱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뭐 지바겐 디펜더 같은 느낌 나잖아. 이런 차들이 문이 요렇게 옆으로 열립니다. 근데 토레스는 위로 열려요. 그래서 요게 조금 아쉽다라는 이야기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이거를 이 위로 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 이게 만약에 옆으로 열리면 그 구조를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쌍용부터 그 만들어 본 역사가 없어요. 그게 막 뚝딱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 그것도 개발하려면 돈이 많이 드니까 현실적으로 이제 어쩔 수가 없어서 약간 요런 디자인만 지바겐 룩처럼 만들어 놓고 위로 열리는 거예요. 근데 요거 제가 왜 이야기하냐면 전동 트렁크가 옵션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예전에 토레스를 출고했을 때 이 전동 트렁크 뺐거든요. 근데 이게 유압식으로 돼 있어서 막 엄청 힘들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가끔 무거운 짐 실을 때 전동 트렁크가 있으면 아, 좀 편하기는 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차이점이라고 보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트렁크 공간도 생각보다 넓어요. 그리고 요게 지금 빠져 있습니다. 이게 원래 뭐였어요? 그냥 이게 지금 라이트 불빛만 들어오는 걸로 되어 있는데, 옵션을 추가하면은 요거 트렁크 문을 열고 닫는 버튼이 또 추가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딱 가솔린 모델이거든요. 가솔린은 하이브리드보다 쌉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이브리드가 무조건 좋은 거 아니야? 하이브리드가 좋죠. 조용하고 연비도 잘 나오고. 하지만 가장 큰 단점은 비싸다는 거. 가솔린 대비 그래도 한 이삼백만 원 더 금액대가 올라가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를 출고하려면 삼천만 원 중반은 무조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어, 야, 삼천만 원 중반이면 이 가격 좀 부담스러운데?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밸류업 패키지랑 그 다음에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서 삼천 초반이에요. 삼천 초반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대면 이 정도 디자인의 이 구성, 왜냐면 이 열 한번 봐봐요. 트렁크가 넓었죠? 이 열 공간도 보시면 어때요? 헤드룸 공간 넓죠? legroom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뒷, 뒷좌석이 좀 보시면 이렇게 조금 뒤에 눕혀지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등받이 같은 거 좀 눕혀져 있는 편이라 탔을 때 공간이 넓어요. 가족들과 타기에는 부족함이 없다는 거죠. 제가 이 토레스를 출고하자마자 드는 생각이, 모든 차가 밸런스잖아. 토레스는 그냥 무난하다, 힘 딸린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약간 좀 막 힘있고 좀 달리는 걸 좋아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힘이 약하죠. 기본적으로 그냥 데일리 카 혹은 가족들과 함께 타는 패밀리 카 기준으로 트렁크가 이렇게 넓고 실내 공간 넓고 이천팔백십만 원에 이 정도 구성이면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열선 시트가 좀 빠지기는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얘기를 하면서 저희가 얘기하는 게 뭐냐, 이게 지금 차주님은 티 파이브에 밸류업이랑 요거 넣었는데 저희보다 한 십만 원 더 비싸죠. 저희는 사십만 원이에요. 티 세븐에 옵션 세 개 다 들어갔는데도 저희 상품이 얼마나 싼지 요거만 봐도 알 수 있죠. 자, 공간 넓은데 가솔린이기 때문에 제가 이 가솔린 주행하면서 하고 싶은 얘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가시죠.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요 중간에 보시면 요 인포 시스템도 기존과 좀 달라진, 처음에 나왔을 때랑은 좀 달라진 부분이에요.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사실 요거는 안 넣어도 되기는 하거든요. 왜냐면 뭐 이제 유선이긴 하지만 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처음에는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 키트을 주기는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거 업데이트 돼가지고 다 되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조금 차이점이긴 합니다. 근데 내비게이션 있으면 또 좋은 게 요 계기판이랑 또 연동돼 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소비자에 따라서 분명히 다릅니다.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좀 더 더 금액적인 걸 아끼려면 굳이 안 넣어도 되지 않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또 보면은 열선 시트랑 열선 핸들, 통풍 시트는 빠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는데 이천팔백십만 원에 에, 여러분들 항상 얘기하지만 가격이 싸면 어, 다 용서가 돼요. 여기 무선 충전 패드도 지금 보시면 빠지죠. 요게 트레이가 있어가지고 무선 충전 패드나 수납함으로 쓰는데, 지금 차주님은 요게 이제 무선 충전 패드가 없으니까 굳이 요거를 이제 나눠가지고 눌 필요가 없이 하나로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요거 요렇게 놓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기는 한데 이게 생각보다 왜 넣는지 이거 알 것 같아. 주행할 때 다시 핸드폰 보면 안 되긴 하겠지만 뭐 그럴 때 이렇게 좀 두면은 좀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네요. 되게 근데 좀 심플해지기는 했다, 이런 게. 이거 원래 한참 나왔을 때 막 커버도 있고 막 이랬었는데 이런 커버들도 좀 없어지고, 보시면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죠. 서라운드는 빠져요. 근데 지금 가솔린이잖아요, 가솔린. 근데 이 가솔린이 토레스는 오히려 하이브리드보다 가솔린이 전, 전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가격 때문에. 하이브리드 좋은 거 알죠? 오히려 하이브리드를 사실 거면 액티언 하이브리드로 가세요. 액티언은 하이브리드가 나름 진짜 괜찮거든요. 물론 같은 powertrain이기 때문에 토레스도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토레스가 막 엄청 옵션이 좋은 것도 아니에요. 얘 티 세븐 넘어가고 뭐 옵션 다 집어넣어도 막 그렇게 옵션이 막 좋은 차라고 저는 느껴지지가 않거든요. 차라리 그럴 거면 현실적으로 우리가 가격대를 낮춘 가솔린을 사가지고 타고 다니자. 액티언은 신형이기도 하고 뭔가 좀 이렇게 세 보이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오히려 좀 이렇게 가격대가 낮은 가솔린, 그리고 힘이 딸린다는 얘기도 있는데 보시면 나름 힘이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건 사람들마다 느끼는 차이점은 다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정도면 조용하고 이천팔백십만 원, 자꾸 지금 가격을 얘기하는 게 이 가격대에 살 수 있을 만한 차, 살 만한 차가 없어요. 이 가격이면 아반떼 정도 돼요. 그리고 이 액티언이나 토레스가 가격대가 막 비싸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이제 하이브리드로 넘어가야 되니까, 액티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저는 개인적으로 스포티지나 투싼과 경쟁해도 될 정도로 디자인도 예쁘고 뭐 나름 옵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토레스는 나온 지가 좀 됐기 때문에 차라리 그런 좀 뭐 옵션이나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가격대를 올리기보다는 가격대를 낮춘 이천팔백십만 원의 티 파이브도 무난하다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를 사시는 분들이 이제 조용한 그 정숙성 때문에 사시는 분들 많잖아요. 지금 보면 어때요? 가솔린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실내로 유입되는 알피엠 소리나 외부의 풍절음 이런 것들이 적죠. 지금 토레스 깡통의 리뷰 핵심은 이천팔백십만 원에 이 정도 구성이면 괜찮지 않냐. 그래서 오늘 일부러 토레스 기본 모델을 차주님한테 좀 부탁을 해가지고 찾아가지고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자. 우리가 그때 리뷰했었던 건 하이브리드거든요. 그러니까 다르잖아. 가솔린을 얼마나 어떻게 가성비와 가격대와 옵션 구성이 어떤지 오늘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 겁니다. 지금 이 차량은 투톤 시트 브라운 그레이 투톤도 빠져 있는데 이 정도면 괜찮지 않냐. 자, 오늘 짧게 토레스의 깡통 티 파이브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너무 이게 관심이 없다 보니까 깡통 모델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원래 티 세븐 정도 넘어가면 삼천백, 그 다음에 이제 옵션 같은 거 집어넣으면 삼천사백 정도 해요. 솔직히 좋습니다. 옵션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가격이 문제지. 가격을 생각할 거면 티 파이브 가솔린도 괜찮고요. 저희 상품 이거보다 훨씬 비싼데 월 납입금이 훨씬 쌉니다. 깨알 같은 잠깐 참여 잠깐 홍보를 하는데, 자, 어찌됐든 오늘 티 파이브 토레스를 보여드렸고, 예전에 깡통과 풀옵션도 이렇게 비교했었잖아요. 그 영상처럼 나름 가격 대비 상품성 나쁘지 않은 차이긴 합니다. 진짜 그냥 사 인 가족으로 한 이천만 원대 살 수 있는 차가 뭐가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티 파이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도 새로운 차 신차 나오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잠깐 선물용으로 방향제 어설픈 거 사지 마세요. 최고의 상품 바흐가르트가 있어요. 바흐가르트가 기존에는 조금 가격이 부담스러웠던 분들 이번에 이벤트 하거든요. 우파몰에서만 합니다. 조금 더 더 작은 사이즈 만 구천구백 원, 조금 더 더 큰 사이즈 이만 이천구백 원. 선물용 아니면은 내 차의 인테리어로 하고 싶다, 바흐가르트 어디? 우파몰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